마포래미안푸르지오 12월 마지막 주 매매 시세 바로 보겠습니다. 24평형은 13억 5천에서 16억 8천, 34평형은 15억 5천에서 19억, 45평형은 21억 3천에서 24억 5천 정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마포래미안푸르지오 좋은 가격에 추천 매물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그럼 다음은 입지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마포래미안 푸르지오는 2호선 아현역과 5호선 애오개역을 모두 이용할 수 있고 단지 앞 버스 정류장에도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에 있습니다. 또한 여의도나 광화문 시청으로 출퇴근하기에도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쌍용산 근린공원, 하늘공원 등 산책할 곳이 많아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좋습니다. 다음은 마포래미안 푸르지오에서 현대백화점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 현대백화점까지는 자차 10분 거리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 정보도 보겠습니다. 마포래미안 푸르지오는 아현초, 아현중, 한서초 모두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단지 내에 어린이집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벌써 올해의 마지막 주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남은 며칠 마무리 잘하시고 감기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